전 수많은 곳을 여행했고 수많은 이들을 만났습니다. 하지만 그들에게서 지혜를 찾는 건 산꼭대기에서 보석을 줍는 것처럼 드문 일이었습니다. 전 태양의 신 이타르의 가호 아래 태어났습니다. 저는 그의 의복을 입고 그의 가르침에 귀 기울입니다. 제 심장은 변함없이 뜁니다. 제 영혼은 순수합니다. 제 진언은 한결같습니다.
오, 나약한 자는 무너지는 법.
위험이 없으면 승리도 없는 법. 죽음을 자초하려는 건가?
도망쳐라. 아니면 죽든가. 어느 쪽이든 난 상관없다.
신들께서 내 몸을 빌어 공격하신다. 이타르의 분노를 느껴라!
역으로 받아쳐주지.
내게 맞서보아라. 좌절을 맛볼 테니.
망각이 기다린다. 내 복수를 더 미룰 순 없다.
저는 신들의 주먹입니다. 저는 균형을 바로잡을 것입니다.
내 분노를 직접 보여주지.
네가 한 짓에 대가를 치르게 해주마. 네 약점이 보인다.
어우, 이런 진짜 실력이 드러나는구나.
천벌을 받을 것이다. 이단자여, 폭풍이 내리친다.
너의 그 힘에 대한 욕망을 보니 내가 아는 어떤 신이 생각나는구나. 지금은 잿더미가 됐지만 도망칠 곳은 없다.
영원의 물결 아래 부서지거라. 죽음의 고통은 너에게 남겨주마.
투지가 꽤 대단하구나. 네 놈의 이름은 역사에서 사라질 것이다.
신들께서 힘을 내리십니다.
재미가 있을 뻔했는데 시간 낭비, 힘 낭비로군.
더 큰 지혜와 함께 돌아오길.